아티스트 15회를 맞이했는데요. 이번 오늘 작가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With Artist 작가와 함께는 한 작가의 자료라든지 작품을 통해서 그 작가를 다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15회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운보 김기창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죠. 우리 운보 김기창 선생님 하면 청각 장애를 극복하고 정말 한국화에서는 여러 가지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또 작품의 변화가 이렇게 하면서 어떤 창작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평가를 받은 작가인데 좀 안타깝게 이제 사후에 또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만 자꾸 잊혀지고 묻혀지고 또 이런 아쉬운 점이 있어서 오늘 운보 김기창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보 김기창 선생님은 1914년생인데요. 또 어느 이런 자료에는 13년생으로도 얘기를 하는데 일단 1914년생이고 이분이 2001년에 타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타계할 때 우리가 얘기한 이제 87세였었고요. 운보 김기창 선생님은 우리가 아는 그 이당 김은호 선생님의 제자로서 그림을 배워서 시작을 했었었죠. 그러면서 그분의 그 크게 작품 세계를 우리가 처음에 그 인물을 중심으로 한 어떤 채색 이런 작품을 했었고, 그 이후에 약간 어떤 면분할이라고 해야 될까, 입체파적인 그런 성향 작품을 하다가 또 추상으로 또 건너갔었었죠. 그 이후에 우리가 그 뭐 바보산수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떤 민화에서부터 이미지를 뭐 차용하기도 하고 이런 거를 거쳐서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뭐 청록산수라고 해서 이런 산수 그림, 또 마지막에는 우리가 <laughs> 많이 하는 막 대걸레 가지고 막 휘젓고 했던 그런 대범한 이런 작품을 보여줘서 작품의 변화도 크게 이렇게 달라졌던 그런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자료를 가지고 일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에 대한 자료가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 비교적 여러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자료는 1956년에 미국에서 유리수정에 조각된 동방회화라는 이런 큰 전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여기 그 수정병에 그 선생님의 농악 그림이 각이 새겨져 있었었죠. 그래서 유일하게 운보 김기창 선생님이 이런 그림 이런 것들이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이 전시는 나중에 우리나라에 와서도 그 전시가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저도 스티븐 글라스 유리수정에 조각된 동방회화라는 그 책자를 어떤 곳에서 이 자료 56년도에 된 자료를 저희가 입수해서 그걸 가지고 있고요. 또 재미있는 거는 그 당시에 이거에 관련된 사진을 또 우리가 입수를 했는데요. 59년에 지금 여기 보면은 그 여러 사람들이 서 있고 그 밑에 그 유리 그 수정에 있었던 그 작품이 거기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59년에 이 작품이 기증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미국 대사관 문정관, 뭐 헬리슨 씨, 또 미국 대사 윌링지, 뭐 다우링 씨, 그 당시 외무부 장관 조장환 씨, 또 맨 마지막 이쪽에 그 당시 국립중앙박물관 초대 관장인 김재환 관장하고 거기 지금 운보하고 그 우양 선생님이 이렇게 소개가 됐죠. 그래서 이 사진까지 저희들이 입수를 해서 그 맥락이 이어지고 있고요. 또 그 선생님에 대한 자료는 저희가 이런 많은 실제적인 육필, 아카이브 이런 거를 저희가 인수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이런 사진, 이런 자료는 그 심경자 선생님, 수도여사대 세종대 교수로 계셨던 심경자 선생님이 그 자료를 저희들한테 기증을 함으로써 이런 귀한 자료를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선생님은 그 일찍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선생님의 또 그 부인이죠. 그 우양 박래현 선생님, 그러니까 부부 화가로 활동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1948년부터 이 부부전을 전시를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56년 지금 5회까지 이렇게 부부전을 같이 했었는데요. 그 당시 이제 부부라는 말보다는 여기 지금 이 신문 기사 같은 경우도 제5의 김기창 부처전 이런 말을 했는데, 그 부처라는 말은 부부라는 뜻인데요. 이제 일본 쪽에서 많이 썼었던 그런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당시에 보면은 56년 신문인데 동양화의 현대화 시도, 그 김기창이나 이 박래현 선생님도 새로운 조형을 시도를 했었던 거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신문에 보도가 됐고요. 1981년에 그 중앙일보 쪽에서 하는 거기에서 중앙미술문화대상에서 상을 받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때 그 선생님들의 그 가족들이 이렇게 신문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들 하나, 딸 셋을 이렇게 두게 됐죠. 그래서 그 가족 사진이 소개가 되면서 그 아들이 김한이고 또 그 딸이 소개가 됐는데 그 막내딸은 수녀로 활동을 했었었죠. 그래서 그 당시 그 예술분의 대상을 받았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신문에 소개가 됐고요. 그 선생님의 어떤 뭐 대표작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신문에 소개가 됐습니다. 선생님은 그 많은 인터뷰 기사들이 이렇게 신문에 또 많이 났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 86년도인데 귀 막힘, 청각장애죠. 일생을 말하는 운보 김기창 화백. 내가 듣고 싶은 건 사람의 목소리다. 3인의 여성이 나를 이렇게 키워줬다 해서 그 할머니, 뭐 부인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여성에 대한 고마움 이런 거를 표현하기도 했었었죠. 그래서 이거는 한국일보 86년 2월 9일자 인터뷰 기사고요. 또 이것도 선생님의 그 사회에 좋은 일을 많이 했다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한국경제신문의 이제 와이드 인터뷰인데요. 신체장애보다 정신적 불구가 더 문제가 있다. 원로화가 한국 농아복지회 회장 운보 김기창 선생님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3인의 여성은 어머니, 아내, 애할머니 이 세 사람을 얘기를 하면서 재활에 모태였었다. 내면생의 응어리 표출, 작품 생명력, 그래서 농아자 1,000여 명에게 취업기회 부여한 것은 큰 보람이다. 그래서 이런 사회 활동 이런 걸 또 많이 하셔서 어떤 귀감이 됐었던 거죠. 선생님이 그 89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운보전을 크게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대담한 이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또 굉장히 화제가 됐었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대걸레를 가지고 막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새로운 조형의 탐구, 그 당시 미술평론가 박용숙 선생님이 월간미술에 소개를 했었고요. 또 하나는 좀 안타까운 면이긴 한데, 선생님의 그 어떤 활동 자체가 뭐 그 친일 작품을 했다 해가지고 어떤 또 공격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를 많이 받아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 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대의 어떤 활동을 우리가 단순히 친일로 또 이렇게 매도한다 이런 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 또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그 선생님에 대한 거는 뭐 정말 지속적으로 계속 많이 됐는데요. 이게 같은 경우 92년도 동아일보의 전면기사입니다. 장애인 대부로 우뚝 선 인고 80년 예술혼으로 침묵의 심연을 벗어났다. 청각장애 극복한 화단의 고목이다. 운보 김기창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정말 뭐 살아생전에는 뭐 우리 운보 선생님은 뭐 우리 미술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뉴스메이커이기도 했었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의 그 운보 전작도록이 이제 준비가 된다 해서 이게 이제 92년도 기사인데요. 여기에는 친일 논란 북한 소장품도 수록을 했다. 그림만 8천여 점. 그래서 그 전작도록이 만들어지면 위작 시비에 잣대가 될 듯하다 해서 그 당시에 조선일보 기사이고요. 이게 팔순 준비할 때 이제 한국일보 기사. 그래서 선생님의 그 93년도 팔순 기념 회고전을 앞두고 운보예술의 진명목해서 김기창 화백의 새 작품을 지상 공개한다 해서 93년 10월 월간미술인데요. 이때 이제 선생님의 좀 덜 알려진 이런 그림들도 이렇게 좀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같은 거는 처음에 어떤 그 채색화, 인물 채색화죠. 이런 그 그림이 소개되기도 했고요.
이쪽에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민화에서 이미지를 차용을 했다든지 해서 이런 거는 이제 바보산수 시리즈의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 같은 거는 88 올림픽 때 기념 포스터에도 이미지가 소개가 돼서 우리들에게 너무 낯익은 잘 알려진 그런 그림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제 그 보여지는 것이 선생님의 그런 작품의 이미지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 선생님의 그림이 그 당시 그 대한생명에 많이 소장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 대한생명이 그 와해가 되면서 굉장히 이제 그 선생님의 그림이 흩어지게 된다 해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웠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신문에 이렇게 보도가 됐어요. 그래서 운보 김기창 선생님의 작품이 뿔뿔이 흩어지게 됐다 해서 그런 아쉬운 거. 전시 끝난 대한생명의 이것이 빚 때문에 모두 매각이 돼야 된다. 이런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막 기사가 나게 됐죠. 그러면서 선생님이 그 2000년도면 선생님이 타계하기 1년 전이죠. 그 오랫동안 이렇게 투병 생활을 해서 굉장히 이제 이 말년이라 참 야위고 아쉬울 텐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투병 생활 운보 바보예수 88년 미수 기념 특별전을 2000년도에 열었었습니다. 그래서 작품 4천여 점 중 88점을 엄선하고 북한의 화가 동생 김기만이라고 북한으로 이렇게 올라갔었었죠. 동생이 보고 싶다. 요즘 액션 피규어 즐긴다 가지고 그 선생님이 말년에 좀 안타까운 이런 모습의 사진도 공개를 했고요. 그 당시 이 기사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 뇌종줄로 쓰러져서 4년 이렇게 고생을 하셨고, 그리고 그때 얘기했던 대로 미수전 전시가 이루어졌습니다. 선생님이 그 이듬해 2001년에 타계를 했고요. 그 이후에 그 청주 청원에 있는 선생님의 그 운보의 집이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그 집이 파행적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폐쇄된 채 관리가 안 돼 폐가를 방불케 하고 있다. 운보의 집 곳곳에서는 2007년 A씨가 다른 사람의 출입을 막기 위해 쳐놓은 금줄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다. 그래서 일부 시설이 경매에 붙여지게 되고 방문객이 급감하고 모든 행사가 2006년부터 중단이 됐다. 이런 이제 또 아쉬운 이런 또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었었죠.
지금은 그 운보의 집 운보 미술관이 최근에 제가 확인했는데 지금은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돼서 그 청원에서 운영이 된다 이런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선생님의 또 이제 관련된 것 중에서 선생님이 그 예수의 그 탄생 전체를 한국의 어떤 한복을 입혀가지고 보여줘서 이렇게 제작했던 그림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김기창 선생님의 성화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54년에 이 그림들이 당시에 화신백화점 화랑에서 이런 전시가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출품됐던 작품에 대한 목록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 전시가 그 이후에 2013년에 여기 부암동 서울미술관에서 그 전작이 다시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최근에 선생님 이제 사후에 어떤 그런 기사 중에서 이 중앙선대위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황인 씨가 쓰는 건데요. 이 내용이 예술가의 한 끼에서 작가를 소개하면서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술가의 한 끼에서 청각장애 천재화가 밥값 잘 내던 대식가 김기창 선생님의 또 이 풍채라든지 굉장히 <laughs> 충출하셨었죠. 체하면 찾던 조깃국은 장모 이름이다. 그래서 8살 때 장티푸스 앓은데 청각장애였었고요. 내면의 소리 높인 동시도 잘 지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친의 권유로 이당 김은호 선생님한테 문화에서 그림을 배웠고요. 6.25 때 아까 얘기했던 예수의 생애 이런 연작을 그렸고, 또 인사동, 일억조, 선천, 낙산 가더니 선생님이 갔던 단골 음식점에서였다. 선생님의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한복의 고무신, 빨간 양말, 패션 이런 것들이 선생님의 어떤 기억에 남는 그런 일화이기도 합니다. 네, 선생님에 관련된 어떤 단행본을 가지고 이야기를 조금 더 보충하기로 하죠. 이것이 운보 김기창 화문집인데 이게 1978년에 경미문화사에서 나왔습니다. 침묵과 함께 예술과 함께 선생님의 그 그림하고 어떤 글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화문집으로 만들어냈던 그런 책입니다.
선생님은 또 이렇게 어떤 어린이들이 보기 좋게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어린이 미술관이라는 그 시리즈 책에서 또 선생님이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요. 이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그 심경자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편하게 글을 썼었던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세종대왕 초상화, 또 그 초기의 이 그림, 이거는 지금 그 그림이죠. 솥하고 있는 아동, 이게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이기도 합니다. 이런 그림에 대해서 쭉 소개를 했고요. 이 청음이라는 것도 초기의 그런 인물 채색화죠. 네, 이 가을의 그 수수밭이라고 할까요? 이 작품도 초기에 운보의 대표작, 이거 이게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으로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이런 그림이죠. 선생님이 어떤 동물 그림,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예수생애를 그렸던 그림이고요. 이런 데에서는 어떤 좀 면분할이라고 해야 될까? 선생님의 좀 큐비즘적인 이런 작품을 보여줬습니다. 우리의 그 국악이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 소재도 굉장히 다양하죠. 선생님의 그 대범한 어떤 군마도 이런 그림도 우리가 얘기하는 선생님의 추상으로 갔었을 때 추상 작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까 그 설명드린 선생님의 그 바보산수 시리즈 이런 것들이고요. 네, 그 절간의 그 고요함 이런 것들이 또 표현되기도 했죠. 여기 뭐 재미있게 뭐 한국의 피카소라고 얘기를 했네요. 대걸레를 가지고 막 그려냈던 그림들. 이 화집이 선생님의 작품을 비교적 잘 모아놨던 1980년도 경미문화사에서 나온 선생님의 또 하드카바의 큰 화집입니다.
이 화집이 1989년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를 하면서 만들었던 화집이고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화집인데요. 이것이 운보 김기창 선생님의 전작도록이라고 해서 94년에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이거는 5권으로 전집으로 이루어졌고요. 그 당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전작도록을 catalogue raisonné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 catalogue raisonné라고 이런 걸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선생님의 모든 작품을 한번 담아보자 해서 이거를 5권의 전작 도록으로 만들었을 때 선생님의 그 화집이죠. 그래서 API라는 곳에서 만들어냈고요. 그래서 우리 운보 선생님은 여러 가지 그 신체적인 장애를 극복하고 또 선생님의 그 작품 세계가 어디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작품으로 계속 변모를 하면서 이렇게 보여줬던 우리 미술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더 미술사에서 기억이 되고 다시 평가가 되고 이런 거를 기대해 봅니다.